네, 비례연합정당 참여 수순을 밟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이 내일 참여 여부를 묻는 전당원 투표를 실시합니다. 21대 국회에 제1당 자리를 놓고 여야 간의 싸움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미래한국당에는 500명이 훌쩍 넘는 비례대표 후보자가 몰리면서 이번 총선은 그 어느 때보다 비례의석이라는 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와 관련해 당정청은 국회에서 심의 중인 추경안만으로는 위기를 진정시키기 어렵다며 추경 증액 검토에 나섰습니다. 오늘 정치 와호장룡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 양당의 원내대변인 모셨습니다. 박찬대, 김정재 두 분 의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먼저 어제 열렸던 민주당 의원총회 분위기부터 보겠습니다. 비례정당 참여 문제를 놓고 격론을 벌였는데 박찬대 의원님 뭐 제일 잘 아실 것 같은데요. 찬성자들이 더 많았다 그러죠? 분위기 어땠습니까?
네. 발언자 기준으로 하면 한 20명 정도 발언을 했는데요.
20분이요?
예, 찬성자가 더 많았습니다.
몇 분 정도 됐나요?
한 20명 중에서 적극적 찬성을 표한 사람들이 과반 넘었죠.
네. 과반은 넘었다 정도로 <laughs> 얘기하시는군요. 네.
예, 예.
네. 민주당의 딜레마가 결국 이제 하나는 일당을 내줘서는 안 된다라는 거고 또 한쪽에서는 이렇게 되면 중도 이탈이 된다. 실제 지역 선거에 도움이 안 된다. 방해가 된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얘기들이 좀 주를 이뤘는지 찬반 의견들 좀 요약을 좀 해주신다면요.
예, 뭐 두 가지 얘기가 다 나왔는데 그 의총장에서는 어느 한쪽으로 사실은 확 쏠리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그래요.
예, 의총장은 결국은 비례정당에 참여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를 결정하기보다는 그 의총을 통해 가지고 그 자리에 참석했던 80여 명의 의원들의 속마음 기탄 없이 다 들어보자.
네. 네.
그리고 어떠한 의견이 나오더라도 존중하는 것을 전제로 하자. 그리고 그것을 반영으로 해서 그리고 최고위원회에서 전당원 투표를 붙일 것인지 뭐 이런 거를 하는 것을 전제로 진행을 했고요.
네.
찬성하는 쪽 입장에서는 결국은 연동형 비례가 많은 우여곡절 끝에 그리고 4+1이라고 하는 정말 험난한 길을 거쳐가지고 작년 12월에 통과가 되었는데요.
네.
미래통합당, 네, 미래통합당에서 위성정당을 창당하는 것을 공식화하면서 결국은 연동형 비례의 근본적인 취지가 훼손되고 있는 상황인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이냐.
네. 네.
아니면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그 취지를 올바르게 회복하기 위한 특별한 어떤 응수가 필요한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이 자연스럽게 제기가 됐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그러면 과연 명분은 무엇이냐. 우리가 연동형 비례를 법안을 통과시켰으니까 그 취지가 훼손돼도 그래도 가만히 있는 게 명분이냐.
네.
아니면 그 훼손된 취지를 회복하기 위해 가지고 특별한 노력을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명분이냐. 결국 어떤 것이 옳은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한 논란이 있었고요.
네.
그리고 또 마이너한 거는 뭐였냐면 과연 그런 행동이 있을 때 실리적으로 정말 도움이 되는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개인적인 의견들이 이렇게 나왔던 굉장히 뜨겁고 진실한 토론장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나만 간단하게 여쭤볼게요. 지금 그 원내 대변인 박찬대 의원 말고 국회의원 박찬대 의원의 입장은 뭡니까?
네. 저는 어떤 것이 옳은지 그리고 어떤 것이 유리한지 판단하기 어렵다면 원칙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원칙이라는 것은?
그 원칙이라는 것이 두 가지가 있겠죠.
네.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통과시킨 선거법에 따라서 그대로 있는 것이 원칙이냐, 아니면 연동형 우리 선거제의 취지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이 원칙이냐.
네.
사실 그 안에서 두 가지의 가치가 충돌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사실 고민하고 있다.
역시 고민 중이라는 말씀이신데 들어보면 원칙이라는 말을 먼저 꺼내신 걸 보면 참여하는데 반대하시는 쪽에 더 가까운 건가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진 않습니다.
아닙니까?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고요. 네.
아, 참.
<laughs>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밖에서?
<laughs> 저기 영화 베테랑 영화가 있는데요. 그 대사 중에 참 어이가 없네 그런 대사가 나옵니다.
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겁니다. 자, 작년 한 해 내내 우리가 여야가 정말 국민을 둘로 갈라놓는 게 선거법, 공수처법이었습니다.
네.
그 선거법 내용은 아주 간단해요.
네.
선거 룰을 여야가 같이 함께 테이블에 앉아서 정해야 되는데 1야당, 그때는 자유한국당이었죠. 빼고 룰을 정했습니다. 4+1이라는 걸. 내용은 뭐 정치개혁이라는 내용으로 정했습니다. 그러면 그 당시에 이제 지금은 미래통합당인데요. 우리 통합당에서는 이 선거법은 헌법에 반하는 선거법이다. 이건 우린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네.
뭐냐? 국민의 소위 말하면 지지율을 그대로 의석수로 반영할 수 없다. 쉽게 예를 들면 20대 때 새누리당, 한국당이죠. 지금 통합당이 32%를 얻었습니다.
네.
그런데 17석을 얻었어요. 그런데 이 선거법에 의하면은 최대 7석밖에 안 됩니다. 똑같이 32% 지지율을 얻어도. 그러니까 민의를 그대로 반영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꼼수다. 이거는 4+1 정의당을 득세시켜주는 하나의 잘못된 법이다. 그래서 저희는 위성정당을 만들겠다고 미리 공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꼼수고 뭐 정말 잘못된 쓰레기 정당이고 이러면 국민의 심판을 받겠다고 한 겁니다.
네.
민주당에서는 엄청난 비난을 가했습니다. 그 당시에 페이크 정당, 가짜 정당, 꼼수 정당, 정치의 흑역사 이러면서 많은 비난을 했어요.
네.
심지어는 이낙연 전 총리께서 우리는 절대 이걸 만드는 일이 없을 것이다. 이거는 꼼싸라고 뭐 공개적으로 모든 당대표, 원내대표들이 다 비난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그때 저희가 뭐라 그랬느냐. 비난을 다 감수하겠다. 국민들한테 심판을 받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희는 위성정당을 만들어서 꼼수정당이란 비난을 받으면서 국민의 심판을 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다음 민주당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선거법이 정치개혁이라면서요. 그러면 이 선거법에 따라서 본인들은 위성정당 만들면 안 되고 저희를 비난했던 그대로 비난하시고 그대로 지금처럼 해서 국민의 심판을 4월 15일 날 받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민주당이 지금 돌변하는 겁니다.
네.
돌변을 하면서 국민들 민심 위반, 그때는 자기들이 이길 줄 알았던 거죠. 과반수로. 그런데 지금 갑자기 민심이 위반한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한국당에 미래통합당에 일당을 내줄 수 없다라는 명분으로 심지어는 대통령 탄핵을 시킬 것이다. 이렇게 겁박을 하면서 민주당의 의원님들을 겁박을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지금
탄핵 얘기는 심재철 원내대표가 하셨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한 번 한 사람의 국회의원이 했다고 해서 뭐 저희가 모든 사람이 동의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하면서 지금 갑자기 그렇게 그토록 욕을 했던 지금 자유한국당의 위성정당하고 똑같은 정당을 지금 만들겠다고 하는 겁니다. 이건 정말 잘못된 것이고요. 그리고 또
의원님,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는 어쨌든 민주당에서는 전당원 투표든 뭐든 간에 결국은 비례정당 만들 것이다라고 지금 예상하시는 건가요?
네, 정말 이거는 을 만들겠다는 거죠. 100% 만드는 것이고 제가 2%에서 다른 그 당시에도 제가 그랬습니다. 저희를 워낙 욕을 하길래 제가 그랬어요. 자, 욕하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만들지 마세요.
나중에 봅시다.
그리고 제가 그랬죠.
<laughs>
나중에 분명히 만들 겁니다. 두고 봅시다 이랬는데 역시 제 예상대로 만드는 겁니다.
네.
이거는 국민을 우롱하는 것이고요.
네.
그 정도 말씀하셨으면 뭐 충분히 비판하신 것
그리고
<laughs> 네.
같고 저도 조금만 말미를
아니 그러니까 지금
또 좀 이따가 또 하시죠 뭐.
주시면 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또 하시죠. 뭐 시간 많으시니까.
이건 네.
네.
네네.
아, 사실 우리도 기득권 내려놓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뭐 저희도 그 우리 통합당과 민주당이 국민들이 뽑아주는 지지도보다 더 높은 저기 과다 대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수혜를 누리고 있는 기득권 정당이거든요.
네.
그랬기 때문에 우리도 이 연동형 비례를 통해 가지고 내려놓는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특히 2018년 말에 사실 그러한 논의가 많이 이루어지면서 선거 개혁과 관련된 사회적 분위기가 고조될 때 개인적으로도 고민을 했지만 민주당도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네. 네.
뭐 결정적인 계기는 결국은 로텐더홀에서 바른미래당 대표와 정의당 대표가 열흘 동안의 단식을 통해서 5개 정당이 그러면 비례대표제를 확대하고 그리고 연동형 비례를 도입하는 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논의를 해보자라고 하는 5당 협의가 있었어요.
단식하시면서.
그 협의가 이루어졌는데 그리고 아무런 진전이 없다가 과거에 통합당이 어떤 안을 내놨냐면 비례대표를 증가시켜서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오히려 반대로 비례대표를 0으로 만드는 안을 놨기 때문에 거기서 사실은 갈등의 고조가 시작되지 않았나.
박 의원님, 근데 이게 지금 그렇게 얘기 시작하시면 패스트트랙 과정까지 또 다시 한번 또 <laughs> 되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너무
아니, 한 번만. 아니, 근데
예.
길어지고요.
저도 <laughs> 아니, 내려놓으면 끝까지 내려놓으시고, 아니, 그러니까 정확 그냥 내려놓으시면 끝까지 그냥 내려놓으세요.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 얘기는 다 알 것 같고요. 네. 알겠습니다.
당당하게 선거법에는 옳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내려놓으시고 정의당 득세하게 내버려 두세요. 지금 정의당 이렇게 배신하고 뒤통수 치니까 심상정 대표 완전 지금 토사구팽 당하는 거 아닙니까? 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공수처법 통과시키려고 이렇게 선거법에 그 정의당이나 다른 여타 군소 정당을 이용해 먹고 이제 공수처 통과되고 나니까 이렇게 버린다?
네.
이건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끝까지 내려놓으세요.
정의당하고는 절차상의 예.
끝까지 내려놓으세요.
요렇게 여쭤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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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해찬 대표가 오늘 아침에 얘기하기로는 내일 이제 전당원 투표 이제 모바일 투표를 시작하는데, 예, 24시간 동안 하는데요.
네, 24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네.
일단 민주당에선 비례대표를 마지막 순번, 뒤쪽 순번에다가 놓겠다. 여기까지 얘기가 된 거죠.
네, 예, 예.
그러니까 전당원 투표에서 전제 조건은 민주당은 뒤쪽에다 놓겠다.
연합. 네.
여기까지 지금 합의가 된 겁니다.
일단은 저희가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지금 자유한국당은 우리가 한번 내려놨으니까 끝까지 내려놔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것은 뭐냐면 우리가 많은 비난을 했기 때문에 또 비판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러한 의사결정하는 과정 속에서 아직 결론 나지는 않았지만 자유한국당, 그러니까 참 우리 통합당이 비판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기꺼이 비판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네. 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연동형 비례의 취지와 원칙이 무엇인지를 생각할 필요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질의하신 것처럼 우리는 만약에 혹시 전당원 투표를 통해 가지고 연합정당에 만약에 참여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의 비례대표의 숫자를 늘리기 위한, 그러니까 우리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또는 회복하기 위한 그러한 행동을 하지 않고 네, 우리가 연동형 비례를 도입을 했을 때 예상됐던 의석수 그 수준에 맞춰가지고서 기득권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내려놨던 기득권을 유지하는 방안으로 우리가 여기에 참여하겠다라는 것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네. 네. 어저께 의총장에서 민주연구원에서 만들었던 그 시나리오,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경우의 수, 이게 좀 공개돼서 의원들한테 좀 임팩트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떤 얘기, 어떤 식으로 지금 결론이 나와 있는 겁니까? 조사 결과는?
일단은 민주연구원에서 제시했던 그 내용에 대해서는 몇 가지 전제 조건이 있어요.
네.
뭐 또 토론하는 과정 속에서 나올 수 있겠지만 그 전제 조건을 기초로 했을 때 지금처럼 우리가 유지하는 경우,
네. 그러니까 현 상황에서 네, 할 경우.
네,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일당을 유지 못하는 결과가 나왔다라는 것을 단순하게 보여줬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외에 우리가 그 연합당과 우리 당이 각각 후보를 낸, 아니 그러니까 우리 후보를 내고 그다음에 이제 연합당이 만약에 있는 경우 그것을 이제 한 네 가지 시나리오를 아마 잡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시나리오가 각각 있겠죠.
네.
그 구체적으로 만약에 보게 된다라고 하면 첫 번째는 현행을 유지하는 경우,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득표율이 연합정당에 의해 가지고 뭐 7%, 10%, 15%, 20% 이렇게 변동하는 과정 속에서 일당이 유지가 되는지 여부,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연합정당의 민주당이 참여하는 경우, 그리고 정의당이 불참하는 경우, 둘 다 참여하는 경우, 이렇게 해가지고 네.
네. 아. 아. 그러니까 결론은 민주연구원의 결론은 민주당은 비례연합 정당에 참여하는 것이 무조건 유리하다. 이렇게 지금 분석이 나온 겁니까?
아니요, 요거는 뭐 단순하게 예측치기 때문에 그것을 종합적인 판단으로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네.
현행을 유지하거나 병행하는 상태에서는 둘 다 일당을 유지하기는 어렵다라고 하는 그것을 제시를 했고요.
네.
만약에 연합을 하게 되면 뭐 일당이 아마 가능하게 된다. 뭐 이런 부분만 지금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의당 같은 경우는 이미 참여 안 하겠다라고 선을 그어놓은 상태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네. 뭐 참여 당연히 안 하겠다 그래도 저는 먼저 궁금한 게 <laughs> 민주연구원에서 지금 뭐 시나리오를 막 냈어요.
네.
그 시나리오를 내서 어떻게 하면은 저 미래통합당을 일당으로 만드는 걸 저지하느냐 이렇게 지금 목숨을 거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그렇게 당당했던 민주당이 아니 지금 지지율도 어떤 지지율을 보더라도 여론조사하면 10% 이상 이기고 있지 않습니까?
네.
뭐가 그렇게 겁이 납니까? 어차피 일당이 민주당이 될 텐데요.
네.
지금 분석에 의하면. 자, 저렇게 겁을 내고 뒤로 민주연구원에서 조사를 하고 꼼수를 부리는 건 지금 여론조사, 지금 각종 언론사에서 하는 여론조사 지금 엉터리라는 그런 지적밖에 안 돼요.
네.
엉터리를 아니 지금 이기고 있는데 뭐가 이렇게 겁납니까? 전 그게 가장 의문이고요. 이번에 민주연구원에서 그 4개 시나리오를 낸 거 전제를 보니까 민주당이 40%를 얻는다, 한국당이 39%를 얻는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네. 미래한국당이요?
예, 미래통합당이
네. 기존에 지금 그 여론조사 결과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는 거죠?
다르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10% 이상 저희가 지는 걸로 나와 있는데 민주연구단 1% 그러니까 박빙으로 나와 있습니다.
1%만. 거의 같이 놓고 보는 거죠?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평가하는 거예요. 원칙대로 하는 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위성정당 만들고 싶으면요. 그 사전에 선거법 개정한 거 사과부터 하셔야 됩니다.
네.
온 국민을 갈라놓고 국회를 마비시키고 대한민국을 정말 한 10개월 정도 아주 그냥 파탄 냈습니다.
네.
그러면 적어도 위성정당 만들어서 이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려고 하면 먼저 사과하시고 이 선거법 자 잘못됐다. 원래 그대로 하자라고 하시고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마 국민들도 용서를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적어도 총선이 있고 대선이 있는 건 뭡니까? 그냥 그간에 주장했던 정책들이나 그런 것들에 대한 심판을 국민이 하는 겁니다. 지금 이번 4.15 선거는 문재인 정권에 대한 심판입니다. 선거법 포함하고 공수처법 다 포함한 국민의 의지가 그때 표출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정정당당하게 받아들이셔야지 이거를 다시 한번 어떻게 하면 그 정의당 함께했던 정의당 아니 그 당시 자유한국당을 소위 적폐를 몰아붙이면서 없애기 위해서 그렇게 똘똘 뭉쳐가지고 하시더니 지금은 왜 이렇게 같이 우물 파놓고 정말 심상정 대표 말한 대로 왜 우물에 침을 뱉고 민주당이 토사구팽을 시키고 또 나가리 하십니까? 이건 너무 오만한 태도고요. 지금 이러한 기본적으로 이런 태도가 지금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 이 전체 골격에 흐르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마스크 대란도 그렇고 여기도 국민의 목소리를 안 들어요. 그래서 제가 봐서는 전체적으로 너무 다 파렴치하다. 잘못한 걸 도대체 잘못했다고 인정 안 하는 이 정부.
네.
그리고 민주당도 함께 같이 날뛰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진심으로 저도 지금 선거법 그때 패스트트랙에 제가 4번 기소를 당해서 저 좀 재판을 받아야 되는 그런 의원입니다.
네.
그런 입장에서 그 당시에 그렇게 반헌법적이고 반의회 민주주의를 파괴하는데 정말 저도 그 저지하느라고 애를 썼는데 이럴 거면 선거법 개정 왜 했습니까? 그때 패스트트랙 왜
알겠습니다.
예.
태웠습니까?
네, 여기까지 듣고요. 오늘 좀 그 에너지가 넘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이거는 아닙니다. 위성정당 만들지 말고 그냥
자, 박 의원님.
예.
하십시오.
네.
저도 한 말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원들 이용하지 마시고.
아, 예.
네.
지금 자유한국당의 위성정당이라고 하는 부분 사례가
네, 미래통합당에. 네.
미래통합.
미래통합당, 예, 죄송합니다. 예. 통합당의 사실 그 위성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세계 사실 이 선거 역사상 우리가 좀 예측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결국은 뭐 미리 예고를 했다고는 하지만 우리가 비판을 했는데 왜 지금 와가지고 또 다른 응수를 내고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결국은 맨손으로 싸워야 되는 그 룰에 있어가지고 칼을 내려놓으라, 칼을 내려놓으라 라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끝까지 칼을 내려놓지 않고 만약에 덤빈다라고 하면 우리는 그대로 맨손으로 사실은 상대를 해야 되는 건가.
네. 네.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그동안 비판했던 얘기는 뭐냐면 사실은 위성정당이라는 거, 가짜 정당이라고 우리가 비난했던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분명하게 우리가 그것은 잘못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통합당이 그 부분을 반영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연동형 비례의 원취지가 완전히 훼손되는 것을 보면서 그대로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갑론을박이 있었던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요, 미래통합당에서 어떤 비난하거나 비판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신경 쓸 필요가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야당 당연히 할 수 있는 얘기니까.
네, 네.
그러나 정의당이나 아니면 중도층의 어떤 잠재적인 지지자들에 대해서는 이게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훼손한 게 아니다라는 설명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거죠.
네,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거는 제가 또 말씀을 드렸지만 그 소수 정당이 좀 더 국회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넓혀주고 다양한 목소리가 나와서 그래서 다당 국회 안에서 다양한 대변을 할 수 있는 그것을 만들어주는 게 연동형 비례가 아니겠어요?
네. 네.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연합 비례정당에 참여를 한다라고 했을 때 그것이 과거에 기득권 양당 제도 하에서 기득권을 회복하는 형태가 아니라 우리가 연동형 비례를 생각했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비례의석 최대치, 그거를 유지하는 범위 안에서 연동형 비례의 취지를 살려나간다라고 하면 그러면 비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저희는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결국 결과를 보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다른 군소정당들 또 작은 정당들의 의석이 늘어나는 결과가 된다면 연동형 비례대표의 효과와 마찬가지다.
그렇죠.
이렇게 설득을 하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또 한 가지는 뭐가 아쉬운 부분이 있냐면요. 지금 정의당과 관련해서 이 부분에 좀 갈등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동일한 의사결정을 하지 못하고 있었지만 연동형 비례를 통과시키는 그 1년 동안의 과정 속에서 서로 때로는 합의하고 때로는 또 반발하고 특히 우리가 정개특위를 한번 중간에 변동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임기를 연장하는 과정 속에서 정개특위 위원장이었던 심상정 대표가 내려오는 그 과정에서 갈등이 있기는 했지만 결국은 4+1 체제를 끝까지 유지해서 연동형 비례를 통과했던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 급박한 짧은 기간이라 하더라도 그리고 민주당과 정의당 사이에 지금 단계에서는 서로 격차가 있다 하더라도 서로 충분히 노력하고 의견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이 있다고 보고요.
네. 네.
또 한편으로는 민주당이 우리 정의당에 이러한 적극적인 교섭이라든가 의사소통과 관련된 부분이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남아있는 기간 동안 더욱더 노력할 필요가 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출하를 계속 진행을 해야 되겠죠.
계속 설득해 보시겠다는 거죠. 요거 하나만 하고 이 얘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내일부터 전당원 투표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투표율이 낮으면 어떻게 됩니까? 어느 정도 나와야 이거는 전당원의 어떤 당원들의 의사를 우리가 수렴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이 부분 조금 걱정되지 않으세요?
글쎄, 뭐 미리 미리 염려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우리 김 의원께서도 얘기했지만 이 부분은 연동형 비례제를 도입했던 선거법 취지 하에서 그러면서 우리가 그 연합 비례정당을 만드는 부분이 결국은 우리 의원들 내에도 갑론을박이 있고 그다음에 이것을 바라보고 있는 민주당 지지자들이라든가 중도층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아마 적극적으로 참여할 거라고 보이고요.
네. 네.
전당원 투표가 과거에도 뭐 중요한 순간에 한두 번 있었는데요. 그때도 과반 이상 되는 아주 적극적인 참여가 있었다고 보기 때문에요.
알겠습니다.
아마 그 부분에 대한 염려는 내려놓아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보겠습니다.
아, 네.
자, 미래한국당 보겠습니다. 한선교 대표죠. 한 인터뷰에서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를 만나러 곧 대구로 가겠다. 가서 통합을 제안하고 대표직도 뭐 안 대표에게 넘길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김 의원님, 같은 비례대표형 정당, 뭐 국민의당도 이제 지역구 안 내겠다고 했으니까요.
네.
끼리 합치자라는 겁니다.
네. 네.
그럼 결국은 이제 나중에 통합당에 또 통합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 국민의당에 이 제안을 하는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외연을 확장하는 게 가장 큰 그 목적인 것 같습니다.
중도로 가겠다.
네, 그렇죠. 중도, 지금 저희가 여야에 서로 염증을 느낀 중도층이 한 30에 35%, 40% 있다고 봅니다. 지금 4월 15일에 아직까지 표심을 정하지 않은 분들이 계시죠. 그래서 이런 분들을 저희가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와 함께 함으로써 외연을 좀 확장을 시키고요. 또 앞으로 극단의 정치는 이제는 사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정말 원하는 바들, 지금 40% 있는 중도 국민들이 원하는 바들을 우리 지금 미래통합당과 또 미래한국당이 충족시켜야 할 의무가 있고요. 그런 차원에서 지금 한선교 대표가 지금 제안을 하신 것 같은데 지금 안 대표께서는 그냥 중도 실용으로 난 있겠다.
일단 지금 거절하는 분위기예요.
지금 난 대구에서 여기에 일에 그냥 천착하겠다. 이렇게 답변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저희가 제안을 해야 되고요. 중도 쪽으로 끊임없이 손을 저는 뻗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중도라는 것은 이념적 중도가 아니라 문재인 정부를 믿었던 대한민국 선량한 국민들입니다. 너무 실망한 거죠. 지난 3년을 보면서 정치, 경제, 사회, 뭐 외교, 안보 모두 지금 하향 곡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번 그 코로나 사태를 접하면서 마스크를 달라는데 지금 돈을 또 100만 원씩 나눠주자고 또 주장을 하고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마스크 문제 하나도 해결하지 못하는 이런 무능 정권에 대해서 지금 국민들은 처음에는 분노하다가 지금 거의 우울증에 걸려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런 국민들이 다들 지금 많이 중도로 돌아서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저희가 또 다른 새로운 그 대한민국을 위한 균형 잡힌 대한민국을 위한 정책 제안도 하고, 그래서 저희는 이 중도표를 저희 지금 미래통합당에서 가지고 와서 다시 한번 좀 제대로 된 유능하고 정책 제대로 제시하는 그런 정당으로 좀 저희가 거듭날까 생각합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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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미래한국당에서 이렇게 손을 뻗는 이유, 김정재 의원께서 중도 쪽으로 확장하는 노력을 계속해서 보여준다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안철수 대표가 처음부터 선을 그어놨던 건데 계속 손을 뻗는 것 자체가 국민의당에서는 스토킹이다 뭐 이런 반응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네.
실제 의도가 뭐 따로 있다고 보십니까?
일단은 뭐 중도 확장의 의도가 있다는 것은 저도 인정이 되고요. 지금 통합당이 뭐 중도를 대표하고 있다고 보는데 제가 볼 때는 뭐 중도라기보다는 많이 오른쪽으로 좀 치우쳐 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뭐 지금 그죠, 통합당이 사실은 우익 정당의 모습으로부터 크게 변화되지 않았고 최근에 여러 가지 뭐 미래 통합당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미래를 얘기하기보다는 펼쳐져 나가고 있는 여러 가지 비판이나 내용을 보더라도 과거 권위정부 시대 그다음에 군사정부 시대 때 그 논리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거든요.
아, 통합당이 말씀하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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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모여들고 있는 사람들도 대부분 뭐 도로 친박당 또는 도로 새누리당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중도를 바라고 있는 국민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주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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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뭐 중도의 확장을 위해 가지고서 뭐 안철수 대표가 사실은 뭐 오른쪽 정치를 하고 있다.
음,
뭐 이런 부분을 충분하게 보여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아마 접근한다고 보이고 있고요.
음, 음,
저는 민주당이 그럼 민주당이 그러면 극좌 정권인가요?
음, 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거든요. 저도 사실 진보의 가치를 추구는 하고 있지만 저는 실용 중도의 길, 개혁의 길을 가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정당이 민주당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특히 우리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에는 촛불 정국 이후에 탄핵을 통해 가지고서 국민들의 선택을 받은 정당이죠.
음,
지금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해왔는데요.
네,
지금은 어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음, 음,
지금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침체되어 있고, 그다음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이것은 단순한 질병의 체계를 넘어서 세계 경제에 막중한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리고 전 세계적인 저성장 기조에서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어요.
음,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 가지고 문재인 정부가 온 국민이 단합해서 이길 수 있다라고 지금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의료인들이, 봉사인들이 서로 고통을 서로 나누면서 봉사하면서 이것을 극복하기 위한 국민들이 총합을 하고 있는 이때에 여야가 서로 힘을 합쳐가지고서 이것을 난 극복해야 된다고 보고요.
음,
이 어려운 경제적인 시기, 그다음에 또 우리 안보적으로도 또 뭐 평화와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정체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이것을 정쟁의 기회로 삼을 것이 아니라 누가 보더라도 알 수 있는 대한민국의 이 위기라든가 어려움을 여야가 힘을 합쳐서 극복해 나가야 되지 않는가 생각이 되고요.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요.
예, 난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지금 준비한 코너 하나가 이미 날아갔고요. 지금 1분 정도
예, 아쉬움이 좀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남아있는데 두 분께 한 30초씩만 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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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마지막으로 지금 추경 증액하자는 얘기가 당정청에서 나왔습니다.
네.
이 부분에서 필요성 그리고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되는지 또는 반대하는 게 있다면 그 이유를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
먼저 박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예. 저는 지금 이 코로나가 있는 이 시기가 단순한 감염병, 이것을 뛰어넘어서 그 이면에는 경제적으로 미치고 있는 피해가 굉장히 크다.
네. 음. 음.
그래서 이번 추경을 통해 가지고 이 감염병 확산을 막기 위한 근본적인 처방 더하기, 그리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이라든가 경제 기반이 흔들리고 있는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추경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것은 거의 국난에 가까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재정 지출을 통해서 그리고 적극적인 추경을 통해 가지고 이 어려움을 여야 할 것 없이 같이 손을 잡고 극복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음. 음. 알겠습니다. 자, 11조 7천억 원도 지금 모자란다 이런 얘기거든요.
네. 네, 그렇죠. 코로나 조기 종식을 위해서 뭐 치료라든지 아니면 또 예방 뭐 다 찬성입니다.
네.
그리고 특히 대구 경북에 집중적으로 재원 투자하는 것도 뭐 당연히 찬성이고요.
건희시장도 지금 더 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거 어차피 모든 돈은 우리 국민의 세금입니다. 예, 세금이고 그래서 근데 불필요한 예산들 그걸 막아내는 게 또 야당의 역할이거든요. 그러나 지금 좀 더 필요한 거 어제도 뭐 지적이 많이 됐습니다만 마스크에 관한 예산이 너무 없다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이 국민이 5천만인데 활동 인구의 2,600만 명인데 어떻게 이거를 하루에 하나 정도도 공급이 안 되는 이게 지금 나라냐고 지금 국민들이 울분을 터뜨리거든요.
짧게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확실히 챙길 수 있는 그런 추경이 되도록 좀 하고요. 마지막 하나 지금 경제가 어려운 거는요.
알겠습니다.
코로나 탓도 아니고 세계 경제 탓도 아닙니다. 좀 문재인 정부 정책이 잘못돼서 그렇다는 걸 다시 한번 꼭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동의하는 국민들이 얼마나 될지 의구.
야, 정치 와호장룡 오늘 여기까지 하죠.
네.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의원, 김정재 미래통합당 의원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